준호 있어. 진짜 돌아간 거 아니야?
어, 어, 추워. 어, 어, 오, 비지 그만 맞고 싶다. 어우, 어우, 너무 추워요. 어, 어, 어. 원래 이런 데 있다가 옆으로 뚝 떨어지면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이 새로운 동화의 세계가 펼쳐지죠. 하지만 여긴 현실. 이러다간 난 죽는다. 뛰자.
가자, 갑시다.
정신 아침에 없더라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일로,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전거 때문에.
어우, 자전거.
일로.
외국에서 이렇게 아침에 다 같이 뛰는 게 처음이네.
어, 아니 근데 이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좋다.
뛰는 걸 까먹었어요. 하도, 하도 오랜만이라. 어떻게 뛰었더라?
발목에 좀 힘 푸시고 뛰세요.
숨이 튀일 때까지 오 분만 참으면 됩니다, 여러분.
너한테 실수 없다.
좋아요. 좋습니다.
형 어제 오, 그 보트 때문에 다리가 너무 아파.
알비겠지?
어.
나도. 안 하지.
안 돼, 뛰어야 돼.
무슨 런닝을 뭐 생활한다더니 뭐 하는겨? 뭐 지금 뭐 백 미터도 안 뛰고 저 뭐 하는겨?
아휴. 빨리 와. 빨리 와.
우리는, 우리는 경보부터 해야 돼. 못 뛰어. 나 원래 러닝을 즐겨하는 사람이야.
손을 잡아줄게.
아, 딸들을 하네. 어? 뭐.
어, 저거 무슨 메이커인데? 페이스메이커?
어, 어, 페이스메이커. 아, 그래도 멋진 모습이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 페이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
야, 동료를 버리지 않는 저 동료의.
누구도 버릴 수 없다.
자, 우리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갑니다.
나 오늘 알았어요. 나 이렇게 못 뛰는지 처음 알았어.
그래서 처음에만 숨이 좀 차고 그 다음에 좀 뛰어야 숨이 트여요. 자꾸 안 뛰어버리면 숨이 안 차요. 제가 속도 안 빠르게 할 테니까 우리 함께 갑니다.
예, 예, 예. 예, 천천히 가주세요.
자, 우리 하나.
우리는 하나요. 대장, 비가 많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네네. 우승 런입니다. Let's go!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야, 이거 비 많이 올 것 같아.
많이 같은 아니라 많이 와.
오, 비 많이 온다.
야, 어, 야, 지금 많이 오고 있어, 이미.
야.
어! 호호! 어, 야! 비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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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비가!
야, 세윤아, 가자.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이리 오세요.
많이 온다.
비가 온다는 건 뭐예요? 까를교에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까를교는 우리 겁니다.
아, 비 온다. 나 탈모라.
야, 폭우다, 폭우! 폭우야!
아프다, 아파.
아,
빗방울이 아프다.
우와, 많이 온다.
빗방울이 아프다.
까를교 저기 있어요, 형.
아, 진짜?
네.
다 왔네.
까를교 다 왔어요.
가늘교에 아무도 없다.
까를교에 아무도 없어요.
비 와서 아무도 없다. 큰일 났다. 대장님, 숨으십시오.
숨어야 돼. 일단 숨어. 아. 돌발 상황, 돌발 상황.
야, 이거, 야, 이거 완전 폭우야.
형님, 잠깐 숨으세요.
쟤 왜 저래?
<laughs> 잠깐 숨으세요.
<laughs> 쟤 왜 저래?
야, 근데 날씨도 추워가지고.
형 추우니까 약간 뛰고 있어요.
아, 대장님, 너무 추워요.
잘못됐어요, 지금.
일단 제가 예,
대장님, 여기 지금 까르료가 보이니까.
예, 아무도 없죠.
여기까지 온 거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내가 용기 있게 얘기하겠어.
돌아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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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처음이시니까 비가 좀 많이 오니까 제가 억지로 바르진 않고
일단 가봅시다요. 까르교 근처까지 가서 한번 결정할까요?
오케이.
여기 까를교야.
까르교 위에 밟아야죠, 까르교까지. 까르교. 까르교.
자, 까르교.
안녕하십니까, 까르교.
까르교.
안녕하십니까, 까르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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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까르교.
아니, 까르교.
까르교. 안녕하십니까, 까르교.
까르교.
안녕하십니까, 까르교.
자, 다 같이 까르르 웃으면서 갑시다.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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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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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아, 멋있어 지금. 우리 지금 너무 멋있어요.
어, 나 성공한 것 같아.
우리 지금 너무 멋있어.
나 상남자. 와, 프라하의 우중런은 아무도 못 해볼 텐데 그래도 동유럽 비를 맞아왔다.
진짜. 오케이, 다 왔어요. 이제 다 왔어.
이런 비 따위는 우리를 막을 수 없다.
다 왔어, 다 왔어. 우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까르기요.
아, 대박, 진짜 멋있다.
준호 있어. 진짜 돌아간 거 아니야?
어, 어, 추워. 어, 어, 오, 비 좀 그만 맞고 싶다. 어우, 어우, 너무 추워요. 어, 어, 어. 원래 이런 데 있다가 옆으로 뚝 떨어지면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이 새로운 동화의 세계가 펼쳐지죠. 하지만 여긴 현실. 이러다간 난 죽는다. 뛰자.
어우. 와, 멋있어. 온다, 온다.
준호야, 결승선.
준호 형 좀만 힘내. 다 왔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거기서 한번 넘어져. 거기서 한번 넘어져.
할 수 있어!
다 왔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이제 까르르야. 여기만, 여기만 지나면 까르르야. 여기만 지나면 까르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Run, run! Run, run!
여기만 지나면 까르게.
할 수 있어, 준호.
여기만 지나면 까를 거야.
다 왔어, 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준호.
여기만 지나면 까를 거야.
다 왔어, 형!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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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왔어, 왔어, 까르게. 왔어, 왔어, 까르게.
까르교, 까르교, 까르 bridge. Oh my God, my God bridge, 까르 bridge. Oh my God, my God bridge. Oh my God bridge. Oh my God bridge.
와, 저기.
오.
까블리.
형, 까르게 보세요. 아무도 없죠.
와, 진짜 아무도 없다. 우리 거다.
와, 여기 원래 인파 가득한데.
까르게는 우리 거다.
야, 근데 좋은 건 뭐냐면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우리만의 어떤 세트장 같아.
어, 그러네.
꼭 만져야 되는 그 동상이 있어요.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오, 만지고 가신다. 어. 어, 오.
어. 형, 예전에 프라하에 왕과 왕비가 있었는데 왕비가 신부님한테 고해성사를 하러 갔어.
어.
근데 왕이 그 얘기가 너무 궁금한 거야.
어.
궁금해서 신부를 불러서 우리 왕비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알려다오.
어. 어.
그래서 신부가 종교적 신념을 알려줄 수 없다고 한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알려줘, 알려줘 했는데도 안 알려줘서 갖은 고문을 다하고도 안 알려줘서 이 까를교에 데리고 와서 빠뜨려버렸대요.
어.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근데 빠뜨렸는데 빠지자마자 갑자기 훅 떠올랐대.
아, 진짜?
순교하신 거네, 순교.
아, 지금 얘 떨어뜨린다.
아, 그러네. 이 신부님.
아, 지금 별이 저렇게 나오셨네.
어, 여기서 떨어뜨린다.
아, 슬프다. 이걸 바라보는 왕비잖아.
그런가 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여기서 지금 저기 하고 있네, 고해성사.
맞네.
듣고 아, 알라, 알려줬나 봐.
아, 왕비가 고해성사하러 왔다라고 알려줬나 봐.
우리가 지금 행복하게 해주세요.
지민이 장수하게 해주시고 부자 되게 해주세요. 와, 이거 사진 찍어야지, 포토인데.
사진 찍을까요?
어, 사진 찍어야 되는구나.
사진 찍어야지. 남는 건 사진인데.
아.
그냥 여기 뒤에 이렇게 보고 있자, 저쪽.
한번 돌아보세요, 여기. 돌아서 이렇게 기대서. 기대서 저쪽 보세요.
약간 정산.
어디 보라고?
천왕봉 올라가듯이.
저쪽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우리는. 우리는 저쪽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어, 어, 어. 이게 너무 아저씨 같으면 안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제 다, 다 그쳤다. 여기 와서 손 만지니까.
비가 멈췄다. 지금 나왔으면 딱인데.
어, 완전 멈췄어, 이제.
지금 나왔으면 딱인데.
비 쫄딱 맞았더니 멈췄어, 도착하니까.
자, 이제 집에 가야 되니까
돌아갑시다.
가자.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고 따뜻한 커피 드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가시죠.
Let's go.
Let's go.
우리 같이 발걸음을 맞춰주면 안 될까?
오케이, 조금만 느리게. 조금만 느리게.
어, 좀만 느리게.
저쪽 발걸음 맞추려면 그냥 걸으면 돼. <laughs>